후원 내역 확인 및 출금 신청을 해보겠습니다. 리워드 설정을 하고 나면 내 전시회에 후원하기 기능이 생깁니다. 리워드 설정은 리워드 설정 영상을 확인해주세요. 상단 메뉴에서 My Space, 내 전시회, 전시 후원 내역으로 이동해주세요. 후원받은 내역과 후원금 출금 신청이 가능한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. 후원받은 내역 탭에서 내 전시회 후원한 후원자, 금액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후원 출금 내역 및 출금 신청 탭에서 출금 신청이 가능합니다. 출금 가능 금액은 전시회 종료 후 십오 일이 지난 전시회의 후원금입니다. 출금 신청 전 유의사항을 꼭 읽고 확인해주세요. 출금 신청 금액을 적고 계좌 정보를 입력해주세요. 수수료 및 입금 금액을 확인해주세요. 출금 시 신청 금액에서 결제 수수료 및 플랫폼 이용 수수료 십 퍼센트를 제외하고 출금됩니다. 현금 영수증 발급 방법을 선택해주세요. 후원금 출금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출금은 출금 신청일로부터 영업일 기준 오 일 이내에 진행됩니다. 후원금 출금 내역에서 후원금 출금 정보를 확인해주세요. 후원 내역 확인 및 출금 신청하기 끝.